할렐루야. 하나님 십이시 기도에 오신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득 넘치시는 귀한 하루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부형들아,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그들이 그가 히브리 말로 말함을 듣고 더욱 조용한지라. 이어 이르되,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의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노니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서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 가지고 거기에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을 받게 하려고 가더니 가는 중 다메섹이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내가 땅에 엎드러져 들으니 소리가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하니 이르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아멘. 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한 이 사도행전 이십이 장 말씀에서는 이제 천부장 앞에서 그리고 이스라엘의 형제들 앞에서 이제 자기의 간증을 이제 내어놓는 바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여기에서 간증하는 것이 과거에 내가 어떠한 사람이었고 또 그 다메섹에 가는 길에 예수님을 만나서 변화받는 장면을 이제 간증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예수님을 만난 장면, 즉 십자가의 능력으로 예수님의 보혈로 변화받은 자기의 모습을 설명하기 위해서 과거의 자기의 모습도 설명하고 있는 이 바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십자가의 능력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같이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바울에게 임했던 그 십자가의 능력, 바울은 어떠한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변화받게 되었는가, 우리가 세 가지를 같이 나누어 볼 텐데요. 첫 번째로 바울에게 임했던 십자가의 능력은 무엇이냐? 구원에, 구원에 이르게 하는 능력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어, 오늘 말씀의 육 절에서 팔 절까지의 모습에 보면 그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어떻게 예수님을 만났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내가 땅에 엎드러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나를 어, 왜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하니 이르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과 대화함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인생이 변화되었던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후에 이제 예수님께서 내가 다메섹에 들어가면 아나니아라고 하는 제자를 만날 것인데 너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알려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다메섹에 갔더니 아나니아와 함께 만나게 되고 아나니아와 함께 대화하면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면서 아나니아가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나님이 당신을 이방인의 사도로 삼을 것이다 라고 얘기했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어, 이 바울이 내가 그래서 이방인의 사도로, 어, 부르심을 받았고 소명을 받았고 그렇게 쓰임 받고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근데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요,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에는 우리를 구원시키게 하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능력이 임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이 먼저 임한 다음에 사명을, 소명을 받는 것이다 라는 것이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묵상해야 되는 말씀 중에 하나인 것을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 가지 봉사도 하고 선교도 하고 찬양팀도 하고 전도도 하고 또 교제하는 그런 식탁의 교제 가운데 봉사도 하는 그런 여러 가지 사역들을 우리가 어, 감당합니다. 그런데 그 여러 가지 사역보다도 중요한 것은 먼저 구원의 역사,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인한 구원에 이르게 하는 역사가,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는가, 그것을 돌아봐야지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옛날에 어, 그 제가 신학교 다닐 때 한 교수님이 그 설명하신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 교수님이 설명하는데 무슨 설명을 하시냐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 공부를 잘하는 것 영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좋은 대학교에 가는 것 영이라고 생각을 하고, 좋은 직장에 가는 것 영, 어, 결혼을 잘하는 것 영, 또 성공하는 것 영으로 친다면, 우리가 먼저 공부를 잘하는 것, 또 어, 또 좋은 대학교, 좋은 직장, 좋은 결혼, 뭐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영영영영영영영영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영영영영영영영영 다음에 예수님을 믿는 것, 일, 일을 나중에 찍으면 일밖에 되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을 먼저 믿고 일을 먼저 찍고 나서 공부를 잘하면 십이 되어지는 것이고, 일을 먼저 찍고 공부도 잘하고 좋은 대학교에 가면 백이 되어지고, 좋은 직장에 가면 천이 되어지고, 결혼을 잘하면 만이 되어지고 하면서 그 일을 먼저 찍고 난 이후에 영을 붙여야지 그 다음 그 인생이 복된 인생이 되는 것이지, 아무리 공부를 잘하고 영을 수많은 것을 수백 개를 갖다 붙이고 난 이후에 일을 찍으면 그건 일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그러한 어, 말씀을 하신 적이 있었는데요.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봉사하는 것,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일을 함에 있어서 더 중요한 것은 일, 바로 예수님을 믿고 구원에 이르는 십자가의 능력을 경험했는가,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구원에 이르게 하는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오늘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어, 이 십자가의 능력은 무엇이냐면요, 죄악을 이기는 능력이 그 십자가의 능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엄청난 죄인이었다라고 이제 어, 자기 자신도 고백하고 어, 또 나중에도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죠. 자기는 죄인 중에 괴수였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자기는 하나님 앞에서 부족한 사람인 것이었던 것을 이제 어, 이야기하는 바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사 절 말씀에서도 보면은요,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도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도 넘겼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정도로 이제 자기는 어, 부족한 사람이었고 죄 가운데 있었던 사람이었던 것을 이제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이후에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이후에 십자가의 능력을 경험한 이후에는 그 모든 죄악들을 자기가 컨트롤할 수 있고 죄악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생겨난 것을 우리가 다윗의 인생, 아니, 바울의 인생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 십자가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들이 죄악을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찬양도 그런 찬양이 있죠. 죄악을 이길 수 있는 힘은 보혈의 능력, 예수의 보혈. 또 전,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 예수의 능력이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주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 그의 피 믿으오라고 고백하면서 이제 죄악을 이길 수 있는 힘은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이고 또 십자가의 보혈의 힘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십자가를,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능력은 무엇인가? 우리의 삶에서 죄악을 이길 수 있는 힘이 바로 십자가의 능력에서부터 나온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죄를 이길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십자가의 능력은 무엇이냐면요, 시험을 이기는 능력입니다. 우리가 좀 전에 같이 찬양의 가사를 나누었던 것처럼 어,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어, 예수의, 예수의 보혈, 시험을 이기는 능력, 시험을 이기는 네, 능력, <laughs> 능력이 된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가사가 갑자기 기억은 안 나는데 하여튼 시험을 이기는 것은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도요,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요, 엄청나게 칭찬만 받았던 사람입니다. 칭찬받고 인정받고 존경받고 수많은 사람들이 바울, 너는 정말 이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가 돼야 돼. 넌 그 정도로 중요한 사람이야 라고 하면서 엄청나게 많은 사랑과 인정과 존경을 받는 사람이 바로 이 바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예수님 만난 이후에, 이제 오늘 말씀에서도 이야기하는 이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는 이 바울에게 시험이 끊임없이 찾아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날마다 고난의 길이었고 옥에 갇히기도 하고 태장, 수많은 매를 맞기도 하고 그런 수많은 고난을 당하는, 시험을 당하는 이 바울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 이 간증을 하고 있는 이 상황 자체도 시험의 상황이었습니다.
그 어, 사람들 앞에서 어, 자기가 자기가 붙잡혀서 정말 그 재판을 받는 그런 신세로 앉아 있고 그 앞에서 그 간증을 하지만, 간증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지만 그 안에 있는 모든 어려움들, 모든 고난들 가운데 있는 이 바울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바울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있은 후에는 이 모든 어려움들을 이길 수 있는 힘을 하나님을 통해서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시험을 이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고 하나님의 말씀에만, 하나님의 뜻에만 순종하는 바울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이 바울이 하나님의 그러한 어, 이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보았는가? 바울은 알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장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선하신 목자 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믿고 있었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이겨낼 수 있는 힘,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을 어, 이 간직하면서 이 모든 시험을 이겨냈던 우리 다윗, 어, 바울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시키시는 하나님의 능력, 또한 우리, 우리의 죄를 이길 수 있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또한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모든 어려움과 모든 고난을 이길 수 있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그 십자가의 능력 가운데, 보혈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 삶을 통하여서 이러한 은혜가 나타나는 그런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승리하시고 십자가의 사랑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가운데도 하나님의 십자가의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여서 우리 가운데 구원의 역사, 죄를 이기는 역사, 시험을 이기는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달라고 위에서 말씀 생각하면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러주시고 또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십자가의 보혈 능력을 아버지 우리가 바라보면서 나아갑니다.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며 아버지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어려움 가운데, 모든 힘든 가운데, 또 모든 고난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드리는 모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예배 가운데 또 말씀으로 인도하신 가운데 우리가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를 아버지 하나님 경험하며 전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구원받게 하시는 역사, 또한 죄악을 이기는 역사, 또한 이 시험을 이기는 역사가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우리 형제자매님들의 삶 가운데 함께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두 번째로 같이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 우리 담임 목사님과 리더십들 하나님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달라고, 또한 우리 연약한 지체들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연약한 지체들 뭐 몸이 아파서 힘들어하는, 또 수술과 또 수술 후 회복 가운데 있는 우리 형제 자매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고, 또한 우리 어 여러 가지 상황으로 말미암아 힘들어하는 우리 형제자매들이 있습니다. 각 목장에서 여러 가지 상황으로 힘들어하는 우리 형제자매들 생각하면서 하나님 문제를 해결하여 달라고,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 길을 열어주셔서 잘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달라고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한 우리 다음 세대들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자녀들 하나님 복음으로 무장하여 잘 자라나서 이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 우리의 자녀들 되어질 수 있도록, 또한 어, 또 이엠 우리 청년 수련회가 또 준비되고 있습니다. 잘 준비되어서 또 하나님의 복음의 은혜가 넘쳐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달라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우리 담임 목사님과 리더십들 위해서 연약한 지체들과 또 다음 세대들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교회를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귀하고 복된 사명 감당하는 우리 교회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 담임 목사님과 우리 리더십도 하나님께서 세워주셨사오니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또 말씀으로 또 인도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연약한 지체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또 여러 가지 또 질병으로 인하여서 힘들어하고 또 수술로 또 회복 가운데 있는 우리 형제자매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여러 가지 상황으로 힘들어하는 우리 형제자매들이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상황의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해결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경험하며 누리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형제자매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자녀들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어 하나님의 은혜 역사 또 아버지 하나님 복음의 역사가 그들 삶 가운데 나타나서 아버지 하나님의 귀하고 놀라운 은혜 가운데 쓰임받는 복된 자녀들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죄악이 많은 세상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무장케 하여 주시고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이겨내며 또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우리 귀한 자녀들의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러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사도 바울을 변화시켰던 것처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 교회 위에 또 우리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들 위에 충만하게 임하여서 하나님의 십자가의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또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영혼들에게 열매가 맺혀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바울이 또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고 또한 죄악에서 이기는 역사를 경험하고 또한 시험을 이기는 경험을 했던 것처럼 우리의 오늘의 삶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귀한 하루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말씀으로 말미암아 승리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득 넘쳐나시는 귀한 하루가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승주찬!